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눈여겨보며 말하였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무엇을 찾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번역하면 스승님이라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니 그들이 함께 가 예수님께서 묵으시는 곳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묵었다. 때는 오후 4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하고 말하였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이다. 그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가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는 케파라고 불릴 것이다. 케파는 베드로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요한이 자기 제자들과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이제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 저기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가리켜 제자들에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요한, 뛰어난 세례자 요한, 예언자는 이렇게 하느님의 아들 구세주를 이렇게 알아보는 눈이, 안목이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신앙 삶 안에서 늘 하느님의 뜻 안에서 깨어 있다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표징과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간적인 어떤 헤아림, 그 알아봄보다 훨씬 더 하느님 예수님은 우리를 속속들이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간적 능력의 수준이 아니라 정말 하느님의 그 큰 권능 안에서 우리를 알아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삶 안에서 하느님을 찾아 헤맬 때가 있습니다. 하느님께 무언가를 바라고 무언가를 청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오히려 하느님은 아니 계시고 뭔가 홀로 떨어져 있는 듯한, 홀로 외면당한 듯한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곤 합니다. 그럴 때 나에게는 하느님이 없어, 나는 하느님이 나를 찾지 않아라고 말해버리거나 생각해버릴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안드레아를 통해 형 시몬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시몬을 예수님은 요한의 아들 시몬, 그리고 케파, 베드로, 반석이라는 표현으로 그가 살아갈 삶의 이야기들과 삶의 역할들을 더욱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베드로보다 베드로를 더 아시고 베드로의 삶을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이끄시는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각자 우리 모두에게도 하느님께서 우리를 위한 섭리, 그 여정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그 정해져 있는 여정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부르시는 하느님의 여정은 우리의 어떤 인간적 능력과 어떤 인간적인 어떤 자격에서 비롯되는 삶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부르시고 당신의 뜻 안에서 우리를 정말 진정한 큰 도구로서 부르시고 계심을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그 삶에 온전히 순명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넘어 진정한 삶의 희망과 기쁨과 사랑을 이야기하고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삶을 비로소 증거할 때 우리는 바로 우리가 하느님의 아들, 그분의 공동 상속자, 이제 하느님의 신앙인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임을 더욱 분명하고 확실하게 기억하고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냥 머리로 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냥 어떤 해보는 어떤 삶의 어떤 경험적인 신앙의 삶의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온 존재가 하느님의 자녀인 삶을 더욱 잘 드러내는 삶을 청하면서 살아가기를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